라비던스입니다.
네, 저희 라비던스가 처음으로 라비던스 팬미팅을 갖게 됐습니다.
와우. 언제죠?
오월 오일 다섯
오월 오일
오후 다섯 시.
시. 별이 다섯 개.
<laughs> 뭐야? 뭐야?
알았어, 알았어.
누가 온 거지?
왜 그?
<laughs> 다섯 명이 아닌 것 같은데?
네. 오월 오일 오후 다섯 시에 저희 첫 온라인 팬미팅을 하게 되었는데요.
네.
그 온라인 첫 팬미팅을 맞아서 저희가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
오, 기대돼!
어떤 거죠?
어떤 거죠? <laughs> 역시. <laughs> 네, 지금 저희가 네이버 티비와 함께 온라인 팬미팅을 준비하고 있는데 들어가시면 후원을 하실 수가 있어요.
맞아요.
후원을 하신 이후 후원 인증 스크린샷과 그리고 신청곡을 적어서 네 분을, 네 분을 선정해서 저희가 그분께 노래를 불러드릴 거예요.
사랑의 세레나데.
어떻게 들려드리죠?
직접 그분과 화상통화로
와우.
와우.
부끄러워요.
그분 앞에 두고 저희가 노래를 불러드릴 거예요.
부끄러워요.
와우.
부끄러워요?
네.
괜찮아요. <laughs> 저희 많이 부끄럽겠지만 열심히 준비해서 어, 주신 사랑 다시 돌려드리도록 네 분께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많이 적어주세요.
신청곡 그리고 후원 인증 잊지 마라.
어, 다, 다 같은 의미인데?
어? <laughs> 자, 이런 느낌으로 뭔가 사랑의 세레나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많이 참여해주시고 또
많이 후원해주세요.
오, 네. 자세한 일정 및 공지는 추후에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를 꼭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라비던스였습니다.
라비던스였습니다.
바이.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.
노래 불러드릴게요.
만두부.
많은 후원.
만후한.